성경은 단순히 문자 그대로 이해할 수 있는 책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감추인 비밀을 비유의 말씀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려 하심이라. 비유는 실상이 아닙니다. 실체를 설명하기 위한 모형과 그림자와 같습니다. 그림자는 잡을 수 없지만 실체를 붙잡으면 그림자도 함께 잡히게 됩니다. 그동안 우리 선조된 목사님들이 전해주시고 우리가 이미 들어서 알고 있는 말씀들은 더 이상 비밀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익숙한 이야기들 속에 감추어진 하늘의 비밀을 비유로 기록하셨습니다. 시편 78편 2절에 내가 입을 열어 비유를 베풀어서 옛 비밀한 말을 발표하리니 이는 우리가 들은 바요 아는 바요 우리 열조가 우리에게 전한 바라. 즉 창세기의 천지창조와 아담과 하와 그리고 에덴 동산의 뱀 이야기조차 단순한 옛 이야기가 아니라 감추어진 비밀을 비유로 기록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의 뱀이 하와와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떻게 뱀이 말을 하고 그렇게 간교할 수 있겠습니까? 창세기 3장 1절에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는 실제의 미물뱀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 12장에 하와를 미혹했던 옛뱀을 큰 용, 곧 마귀요 사단으로 비유하여 이렇게 기록합니다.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온 세상을 미혹하는 자, 즉 사단에 속한 사람을 옛뱀이라 비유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비유로만 보면 평생 들어도 깨닫지 못하지만 실상으로 깨달을 때 그 말씀이 생명처럼 마음에 새겨집니다. 요한복음 16장 25절에 이것을 비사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 비사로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하나님의 말씀도 때가 되어야 열리고 알 수 있습니다. 사과나무가 가을이 되어야 열매를 맺듯이 성경의 비밀도 정한 때가 되어야 열리게 됩니다. 다니엘 12장 9절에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이라. 그리고 10절에 말씀하십니다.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많은 사람들이 때가 되었다라고 말하며 신앙을 독려하지만 정말 때가 되었다면 비유가 아닌 실상으로 깨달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13장 11절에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저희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예수님으로부터 비유의 말씀을 들은 저희에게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고 허락된 제자들에게 다시 실상을 해석해 주셨습니다.
이제 비유와 실상의 차이를 살펴봅시다. 아가서 2장 15절에 우리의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요한복음 15장에 예수님을 참 포도나무로, 호세아 10장에 이스라엘을 열매 맺는 포도나무로, 에스겔 13장에서는 거짓 선지자를 여우로 비유하셨습니다. 즉, 포도원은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여우는 신앙을 무너뜨리는 거짓 선지자를 뜻합니다. 이사야 19장 1절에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이사야 31장에 세상 사람을 애굽으로, 하박국 2장 18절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이를 설명하면 하나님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 거짓된 거짓 스승들이 두려워 떠는 것을 비유로 표현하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8장 17절에 숨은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이제 그 감추인 비밀이 드러나는 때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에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비유는 실상으로 밝혀지고 감추였던 비밀은 드러나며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보여지게 됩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이제 우리는 비유가 아닌 실상의 말씀으로 하나님과 예수님을 바로 알아 영생의 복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